안녕하세요. 라이브핏 강사 배성덕입니다. 십 분 운동으로 백 분 운동 효과 내기. 오늘은 댄스 동작으로 심장 강화 및 체지방 감소에 좋은 운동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두 다리를 먼저 넓게 벌린 상태에서 음악을 듣고 리듬을 가볍게 타보세요. 자, 항상 리듬과 bounce 동작이 있어야 안전하고 재밌고 즐겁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어깨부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어깨를 툭툭 치면서 리듬을 타볼게요. 네 번. 자, 이 동작을 박자 빠르게 하나씩 shoulder tap. 자, 어깨를 툭툭 치면서 이렇게 리듬 and bounce. Count four, three, two. 자, 이번에 cross leg 오른발을 tap 더블. 자, 왼발 해볼까요? 왼발. 자, 이제 더블 리듬을 한 번씩 오른발. 자, 왼발 cross leg tap 리듬. 자, 어깨 동작부터 shoulder tap. 오른발 cross tap. 왼쪽 어깨부터 왼발 cross tap. 오른쪽 어깨 cross tap. 왼쪽 어깨 왼발 cross tap. 오케이, 오른쪽. 동작이 익숙해지면 더 크고 강하게. 아, 예. 후. 자, 한 번씩만 더 해볼까요? 왼쪽 어깨. 자, 이번에 제자리에서 더블 리듬 두 번씩 당기면서 다리를 아래로 툭, 툭.
자, 이 더블 리듬 앞으로 나와봅니다. 네 번. 하나, 둘, 셋. 뒤로 네 번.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네 번. 뒤로. 자, 이번엔 제자리에서 오른팔 돌려보세요. 왼팔. 박자의 리듬에 맞춰서. 자, 팔의 리듬 정확히 맞췄으면 다리 같이. 왼팔, 오른팔, 왼손. 자, 이제 더블 리듬 앞으로, 뒤로 팔 돌리기. 왼발부터 앞에, 뒤로 팔 돌리기. 리드미컬. 왼발. 자, 이제 더 신나고 재밌게 Let's go! 후! 자, 이렇게 두 번 더. 한 번 더. 자, 이제 제자리에서 inbounce. 호흡하면서 꾹꾹 눌러주고 몸쪽으로 팔을 당겨주세요. 자, 동작 빠르게 리듬. Inbounce. Count four and three, two. 자, 무릎 들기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오른발. 배에 힘을 주고 무릎을 끌어당겨 보세요. 동작 빠르게. 하나, 하나, 후, 후. 아, 예. Five, four, three, two, one. 천천히 inbounce. 무릎 들기. Inbounce.
무릎 들기. 자, 이렇게 두 번 더 해볼까요? Inverse. 무릎 들기. Inverse. 무릎. 자, 이제 이 동작을 빠르게. 자, 무릎. Inverse. 무릎. 오케이, 두 번 더. 좋아요. 한 번 더. 자, 이번엔 제자리에서 full stop. Stop review. 왼발. 어. 오른발. 왼발. 자, 이제 옆으로 이동해볼까요? Full stop. 팡, 팡. 왼발. 오른발. 왼발. 제자리에서 팔 한번 들어봅니다. 팔, 쭉, 후, 후, 후. 앞에서 위로. Count more, four. 아, 예. 자, 박자에 맞춰서 빠르게 쭉. Hey. Ho. Hey. 자, 이제 동작 연결해 볼까요? 오른쪽 full stop. 후. Hey. Left side. Come on, move. 자, 다리 높게 들어서 Keep going. 하. 어. 네 번 더. Four time. Woo. Three more. Okay, two time. Last 자, 이번엔 제자리에서 팔 당기기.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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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쭉쭉 강하게 밖에서 안으로. Hey. 걸으면서. 어. Hey. 자, 반대발, 반대손 움직이니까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오케이. Count four, three, two, wave. Hip pendulum. Wave. Hip pendulum. 어. 가슴을 들고 엉덩이를 오른쪽 왼쪽으로. Three time. 두 번 더. 한 번 더. 자, 우리 팔 당기기 해볼까요? 팔. 웨이브. Hip pendulum. 팔. 웨이브. Pendulum. Six more. 아, 예. 후. Come on, time four. Three. Okay, two. Last one. Yes, good. 네, 십 분 운동으로 백 분의 운동 효과 확실히 느끼셨죠? 우리 여러분 꾸준히 운동 반복하셔서 심장 강화 및 체지방 감소 확실히 불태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